살펴드리죠.
Clid가 리프트 라이벌즈를 앞두고 솔로 랭크에서 아예 대놓고 집중 연습했더라고요. 쓰겠다는 생각인 거잖아요.
네,
그래서 양팀 선수들이 느끼고 있는 것 같지는 않고요.
그렇습니다.
그리고
일단은 세게 한번 교환을 해보는데요.
예, 강신 타이밍에 정복자 터트리면서 좀 강하게 딜교환
이거
오, 예.
한번 해봤죠. 이런 타이밍 계속 눈치 보는 것 같아요.
엔소 그래요.
예.
잘 탈출합니다. Khan.
뒤쪽으로 아주 기민하게 잘 반응했죠.
네. 라인 주도권 내준 상태에서 플레이하면 불편하다 이겁니다.
예,
싸우자 이거예요.
Khan 내려왔어요.
블라디도 집 갔다가 준비 중. 블라디가 이제 준비해서 넘어오겠죠.
자,
넘어오는데 그 전에 일단 전령.
블라디도 위쪽. 그리고 이거 지금 이거 약간 강타 싸움으로 가면은 예, 일단 이 다음 거까지 봐야 돼요.
애매한 싸움, 애매한 싸움. 그리고 누구? 600 만개
진입하면서 그리고
그리고
피아노 이 아래쪽 누웠죠?
먼저 CC 연계.
와,
블라디가 한 방에 터졌어요. 뛰어버립니다.
그 사이에 top 쪽은 이거 굉장히 편하게 만개까지
그리고
예.
들어가는데요. Clid가 뒤쪽 대기
사냥개시 쓰면서 달라붙으며
붙었죠?
때리고
빗나갔습니다. 레더 쪽
다음.
그런데
속박.
와,
아, Clid Faker.
와, 스킬 많으니까 뭐 하나만 맞추면 된다 이거예요.
그렇죠.
애초에 계속 압박감을 주었었던 이제 Faker였는데 아우 이번에는 아 어우 걸렸죠.
예. 그리고 뺏자마자 바로 와, 이거 송곳 같네요.
이러면 뒤쪽 탈출할 수가 없습니다.
정말 송곳 같은 멋진 플레이 나왔습니다.
와,
보더라도 교환하는 게 중요한데 플레이 메이커가 없다는 거예요.
이거도 가나요? 이거도 가나요?
네, 와, 이런 거는
오,
두 명의 선수가 마주치는 순간부터 굉장히 힘들어지는데요.
예.
자, 럭스의 궁극기를 빼앗아왔습니다.
그래서 이 다음 거까지.
데마시아! 샤오식은 일단 뒤쪽으로 탈출했습니다. 역으로 삼켰죠.
근데 먹고 뒤로 빠지고 그리고 와, Khan이 지금 안쪽으로 들어가서
Teddy 뒤쪽 다시 한번 뒤 출발. Khan이 뒤에
지금 송곳 같은 플레이.
네,
와,
배티를 Khan!
Khan이 와, 본대는 본대대로 뒤쪽은 뒤쪽대로.
와,
SKT!
지금 큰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.
탐켄치라도 끊어보자.
네.
그거도 안 되겠는데 부패 사슬로 역으로 묶였죠.
네, 역으로.
예.
이렇게
와.
눈이 뜨고 있는데 3억째가 그냥
네.
그러니까 이게 안 걸면 얘 뚫리니까 한번 걸어보는데 근데 이게 힘이
밀리기 일보 직전이에요. 풀었죠?
아니, 이 움직임도 지금 약간
지금 네, 그리고 뒤로 Khan이 또
인사
일사불란한 느낌이 아니었어요.
뒤쪽 요인들을 다 자릅니다.
네.
Khan이 그냥.
허그 한번 하면 다 누워요.
예.
이렇게 Khan이
어우, 와, 일단 SKT는 거의 뭐 완벽에 가까운 플레이 하고 있고요. 네, 트리플 킬.
완벽하네요.
그리고 예.
뒤쪽에서 만개는 안쪽으로 들어가지 못합니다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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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어려운 점이 있었습니다. 결국 쌍둥이 타워가 다 날아갔습니다. 28분을 바라보기가 어려운 첫 번째 경기가 될 것 같군요. 결국은 넥서스가 파괴되면서 경기가 끝납니다. 최재
최대.
LCK.